욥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자기 신념에서 벗어나십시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가끔 우리는 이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이 확신에 차서 어떤 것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가 확신하며 말하고 믿는 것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어떤 것은 내가 보고 들었던 경험에 근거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은 권위 있는 어떤 사람들의 말을 빌어서 그것에 근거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경우는 자기의 주관적인 생각이 이 확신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내가 보니까 저 사람은 이래서 그런 거야. 내 생각에 저 사람은 이래서 문제고 이것을 고쳐야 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지요. 욥의 친구들이 지금 다 이랬습니다. 자신들의 말에 신념이 있었습니다. 경험에 근거한 말도 있었고 전통에 근거한 말도 있었고 자기 생각에 근거한 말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말이 마치 진리인 양 뭔가 확신에 차서 예, 욥에게 권면을 하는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욥을 가르쳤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확신에 차 또 자기 신념에 가득 찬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권면하지 않습니다. 가르치지요. 이렇게 자기 확신에 또 자기 신념에 가득 찬 사람들이 하는 일들 어떻습니까? 지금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자기의 신념과 다른 그 사람을 고치려 하고 바꾸려 하지요. 왜냐하면 내 생각과 다르게 존재하며 사는 그 사람을 보면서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신념과 다르게 사는데 문제가 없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굳게 확신한 내 신념이 지금 틀린 것이 되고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에는 내가 사는 세상에는 이런 게 존재하면 안 되는데 어, 저렇게 살면서도 멀쩡한 사람이 있으면 불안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고치기를 원합니다. 지적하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질문을 던져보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내가 확신하며 말하고 믿는 그것이 과연 지금 어디에서 왔는가 하는 그것입니다. 진짜인가? 이것이 사실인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엘리바스와 빌닷에 이어서 이제 소발이 자기 신념에 가득 차가지고 욥에게 권면을 합니다. 엘리바스는 지금 죄로 인하여 벌주시는 율법적인 하나님을 말했습니다. 빌닷은 어떻게 했습니까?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나아마, 나아마 사람 소발이 이들의 뒤를 이어서 욥에게 지금 회개를 촉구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 모두는 지금 표현 방식이 달랐지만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욥이 고난받는 것은 그의 죄 때문이다. 이 말이 하고 싶은 것이죠. 지금 표현 방식이 다 달랐지만 지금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발은 지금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아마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아마는 북아라비아의 이 헤자즈 지역으로 지금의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서쪽 지역입니다. 이 소발은 욥의 세 친구 중에서 지금 제일 나중에 변론한 사람이지요. 그것도 다른 두 친구들과는 달리 두 번만 변론을 한 것으로 보아서 세 친구들 중에서 제일 어린 사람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 소발의 이름이 뜻이 수다 떠는 자, 지저귀는 작은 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이름을 가진 소발이 지금 욥에게 말이 많은 사람이라고 지금 비난을 합니다. 자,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앞에 두 친구들은 욥이 죄 때문에 고난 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신념은 하나님이 애꿎은 사람을 공격하시겠느냐 이런 말이지요. 그러나 욥은 그 친구들의 말을 동의할 수 없고 마음에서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여러 가지 말로 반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반박하는 욥의 변론을 듣고 나서 오늘 소발은 욥이 말이 많다고 책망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약의 지혜서에서는 말이 많은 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간주를 하고 있죠. 잠언 말씀도 그렇고 전도서 말씀도 그렇고 이 말이 많은 사람을 미련하다, 어리석다 이렇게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발이 욥에 대해서 말이 많은 자라고 한 것은 욥을 지금 우둔한 자라고 지금 돌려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삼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떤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삼 절에서는 욥의 말을 자랑하는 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것은 원어에서 허풍, 잡담, 거짓말 이런 것을 뜻합니다. 자신의 무죄를 고집하는 이 욥의 말이 지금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발은 잠잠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잠잠하지 않, 않으면 뭐 하겠다는 겁니까? 싸우겠다는 거죠. 적극적으로 내가 너랑 한번 변론해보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 고대 논쟁에서 잠잠하는 것은 이 상대방의 뜻에 동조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소발은 이 욥의 뜻에 수긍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나는 잠잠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세 친구들의 자기들의 신념과 논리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교리화되어서 이렇게 딱 굳어져서 지금 하나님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어야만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애꿎은 자를 공격하시지 않는다라는 그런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지금 필사적입니다. 눈앞에 지금 처절하게 죽어가고 있는 욥이라는 친구가 지금 자기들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기들의 신념을 지키는 것 외에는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지금 눈에 들어오는 것이 없습니다. 지금 욥을 위로하려고 찾아온 친구들이 지금 욥 앞에서 욥의 말을 들으면서 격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격분합니까? 왜냐하면 욥은 자신들의 신념에 맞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신념이 무조건 맞고 내가 알고 있는 신념에서 벗어나는 이 지식은 없다고 스스로 믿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사람을 보니까 화가 나는 겁니다. 분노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도 혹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이게 맞다고 믿고 살아가고 있는데 안 그렇게 사는 사람 보면 저 사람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이상한 생각이 들다가도 어떤 면에서는 분노가 일기도 합니다. 지금 욥의 친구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문자적으로 내가 믿는 그 신념 자체가 옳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요? 내 말이 옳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말할 때 여러 가지 것을 그런데 고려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첫째는 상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말하는 게 모든 상황에 다 적용 가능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상황에 놓인 어떤 사람, 곧 당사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욥이 왜 이런 일을 당하는가? 욥이 어떤 사람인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지식이 결여된다면 사실 우리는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한 가지만 맞다고 모든 상황에 맞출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탈무드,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두 학생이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기도 중에 담배를 피워도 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랍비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예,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절대 안 되지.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엄숙한 대화인데 그럴 수가 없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또 다른 한 친구가 랍비에게 다시 질문했습니다. 선생님, 담배 피우는 중에는 기도를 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랍비가 대답을 했습니다. 아, 형제님, 기도는 때와 장소가 필요 없습니다. 담배를 피는 중에라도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뭔가 똑같은 상황 같은데 뭔가 좀 다르지요? 네. 담배를 피면서 기도해도 됩니까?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내가 담배를 피는 중에 하나님이 생각이 났어요. 내가 죄를 범하는 중에 하나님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오고 돌아오는 일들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상황이 있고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에 대한 이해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현대판 탈무드에 종종 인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프레임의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이 이런 프레임, 틀에 갇혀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신념이라고 지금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프레임이지만 지금 오늘은 신념이라고 다르게 지금 표현한 것이죠. 어떤 신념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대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어떤 신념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판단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나 자신이 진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내가 정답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빨리 인정해야 합니다. 자기 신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성경은 지금 바르지만 바르게 해석할 수 없다면 우리가 내가 해석한 대로 믿으며 성경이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틀린 게 하나도 없지요. 그렇죠? 그런데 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이 달라진다면, 바르지 않다면, 그것을 내가 잘못 해석한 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성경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라고 얘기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 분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소발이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욥의 말을 반박하기 위해서 욥의 말을 지금 인용합니다. 자, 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소발은 지금 욥의 말을 인용한다고 했지만 이것은 욥의 말을 직접 인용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욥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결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선 이 정결이라는 단어, 이 자크는 욥이 아니라 사실 엘리바스가 사용했던 말입니다. 욥기 팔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여기서 이 청결하고가 지금 같은 말인데 이 엘리바스가 한 말이죠. 그리고 깨끗하다로 번역된 말이 이제 바르인데 욥의 말에서 단 한 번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이 깨끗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욥기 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여기서 이제 깨끗하게가 나오죠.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리라.
지금 욥기 구 장은 욥이 깨끗하다는 주장이 아닙니다. 반대로 아무리 식견해도 자신은 하나님 앞에 깨끗하지 않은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르지요? 소발의 인용은 지금 욥의 말을 본뜻 그대로 인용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욥의 말을 인용한다고 했지만 소발 자신의 해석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소발이나 다른 친구들은 자신이 고난을 당할 정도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욥의 말을 지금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욥의 말이 자신들의 합리적인 생각이나 논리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무죄한 자가 고난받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그런 일이 있다면 적어도 그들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불의한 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과 생각보다 자신들의 생각과 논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지키기 위해서 지금 욥을 공격했습니다. 자, 오 절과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오 절에서 소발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라고 얘기하면서 입을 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이제 달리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입을 여셔서 너에게 말씀을 하신다. 멋있죠? 이제 하나님이 입을 여셔서 너에게 말씀하신다. 근데 지금 입을 여는 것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소발 자신이 지금 입을 열어서 얘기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너에게 얘기하니까 잘 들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자기는 지금 분명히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라는 자기 확신에 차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욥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기 주장이나 생각이 강한 문제가 아닙니다. 나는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 있고 너는 지금 나의 생각과 다르니 벗어나 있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너는 내 생각과 다르면 하나님 편이 아니야 라고 확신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죄를 범하고 있을 수도 있다 하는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자기 신념에 가득 차서 사람들에게 지금 다가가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분들이 혹 우리 중에 계십니까? 욥의 친구들은 그런 일이 욥에게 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욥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고통만 더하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나의 신념, 나의 논리, 나의 삶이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욥도 고난받기 전에는 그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무너지게 하시면 무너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면 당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살리시면 살, 살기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지요. 오늘 여러분은 나를 무너뜨리지 않는 것이 중요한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지 않는 것이 중요한 사람들입니까?
오늘 수많은 예배와 진리의 말씀이 여러 강단들에서 이렇게 선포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알려져도 지금까지 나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대화를 할 때 보면 자신이 유리한 방식대로 말을 바꾸고 설득하고 때로는 적절하게 공격합니다. 때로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갔는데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오해가 되게 말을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도록 그렇게 공격할 때가 있습니다. 욥처럼 말입니다. 욥이 지금 그런 일을 당했잖아요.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다 내가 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욥의 세 친구들과 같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엘리바스일 수도 있고요, 빌닷일 수도 있고요, 소발일 수도 있습니다. 교도소에 다녀오신 분들이 거기 가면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성경을 많이 읽습니다. 그러면서 대부분 아, 나 정말 이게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대목이 있는데 다 욥기입니다. 욥기. 욥기를 읽고 나서 아, 내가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라고 착각을 하면서 아, 나와 같은 사람이 여기 성경에 있더라. 애꿎게 고난을 받은 사람 욥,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생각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모든 상황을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욥일 수도 있지만 욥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을 인정하고 내 지식으로 알 것 같을 때라도 성경으로 돌아가서 다시 묻고 하나님의 생각을 더욱 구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맡은 것은 맞지만 모든 상황에 하나님의 대변자가 돼서 자신의 말로 하나님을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움직여 사람들을 협박하고 공포로 모는 것이 그게 결코 신앙이 아닙니다. 혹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자기 신념에서 벗어나십시오. 자기 확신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욥과 같은 많은 질문이 있고 이해되지 않는 환경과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가 납득이 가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면 소발과 그의 친구들처럼 하나님은 납득이 가지 않고 불의한 하나님으로 여겨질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오늘 이 말씀들을 잘 기억하시고 욥과 같이 납득이 가지 않지만 여전히 믿음을 지키고 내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새삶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